안녕하세요, 발리마켓 구독자 여러분. 친환경과 지속가능성을 고민하는 셰프 노상훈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500명 기념으로 Q&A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그동안에 이제 노 셰프, 그 다음에 발리마켓 TV에 궁금한 점이 있으셨던 것들을 모두 적어달라고 했었는데요. 네, 제가 요것들을 하나하나 오늘 대답을 해드리고요. 요 질문들 중에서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5분께는 친환경 채소 꾸러미 한 박스씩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선정되신 분들은 저희가 더보기란 그 다음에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저희가 이제 알려드리는 이메일로 성함, 주소, 연락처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미리 축하드리고요. 질문이 그렇게 많진 않아서 대부분 질문들을 제가 다 소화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질문 Q&A를 앞서가지고 저희 구독자 지금 현재 기준으로 520명인데요. 520명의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10만, 20만, 100만 유튜버들에 비해서는 보잘것없는 숫자지만 그래도 저희한테 한 분 한 분이 소중한 구독자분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더 구독자분들한테 한 발자국 좀 다가가고자 만든 시간이니까요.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고요. 또 여러분들이 이쁘게 봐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까요? 제일 처음에 요즘 가장 관심 갖고 계신 요리 트렌드나 새롭게 배우고 싶으신 요리 분야가 있으신지 궁금해요. 전통 발효 음식이나 비건 요리 같은 특정 분야에 대한 셰프님의 생각도 듣고 싶습니다. 네, 요새 관심 갖고 있는 거는 컴포트 푸드, 그러니까 흔히 얘기해서 좀 약간 캐주얼하지만 누구나 즐길 수 있고 좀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새 이제 식문화 트렌드라든지 이런 파인함을 좀 담고 있는 음식들을 제가 좀 좋아하는데요. 예를 들면 같은 쌀국수여도 뭔가 다른 킥이 들어가 있거나 뭔가 좀 건강적인 트렌드가 있거나 뭔가 지속 가능성을 생각하는 눈에 보이는 거 그 이면에 뭔가 좀 더 복합적인 어떤 메시지나 과정들을 담고 있는 음식들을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새롭게 배우고 싶은 요리 분야, 사실은 더 배운다라기보다는 제가 그동안에 경험했던 것들, 새로운 것들을 보면서 단순히 음식뿐만 아니라 의식주, 인테리어라든지 미술이라든지 의복이라든지 이런 것들에서 주로 영감을 얻고 스스로 발전해 나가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리 분야에서는 당연히 제가 경험하지 못했던 미지의 제3세계 음식이라든지 혹은 제가 알지 못했던 향신료의 사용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공부 많이 하는 편이고요. 제가 좀 고민하는 것이 결국에는 친환경 지속 가능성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통 발효 음식이나 비건 요리 같은 특정 분야에 대한 셰프님의 생각. 개인적으로 전통 발효 음식 굉장히 좋아하고요. 우리나라의 발효 음식이 꼭 전 세계에서 최고의 발효 음식이라고도 생각하지는 않아요. 어쨌든 발효라는 문화는 그 지역과 특성에 따라서 발효가 조금씩 다를 뿐이지 모든 인류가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게 발효 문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우리나라 전통 발효 음식도 관심이 있고 해외의 이런 발효 음식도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비건 요리는요, 저도 고등학교 때 아토피가 워낙 심했어가지고 거의 공부를 못할 정도로 심했었어요. 아마 아토피 심하셨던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자고 일어나면 베개에 피가 이렇게 묻어있을 정도로 엄청 가렵고 따갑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서 제가 이걸 고치기 위해서 20대 초반에 4개월 정도를 100% 비건으로 지낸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건을 해서 아토피를 고쳤고, 느낀 점은 확실히 몸에 독소가 빠지고 뭔가 몸이 재건된다, 재생된다는 느낌을 확실히 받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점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영양학적으로는 결국에는 균형 잡힌 식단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진 어떤 식단은 결국에는 영양 결핍으로 이어지고 결국엔 신체에는 어떤 부분에서는 굉장히 손상이 크게 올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비건이라는 것들이 좀 저는 선택적으로 이렇게 취해졌을 때 몸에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 그러나 어쨌든 비건을 추구하시는 분들의 어떤 철학과 어떤 취지는 굉장히 존중합니다. 뭐 동물복지라든지 혹은 뭐 본인만의 어떤 이유에서 어떤 섭식에 어떤 장애가 있으신 분들도 있으시고요. 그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존중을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는 유기농, 친환경, 무농약 차이를 알고 싶어요. 네, 우리나라에는 친환경 인증이라는 큰 카테고리가 있고요. 그 밑에 무농약과 유기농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유기농을 취득하기 위해서 무농약도 있는 건데요. 단계적인 어떤 설정인데, 무농약은 농약은 절대 쓸 수 없고 다만 화학비료를 기준치의 3분의 1까지는 쓸 수 있는 인증을 말해요. 바로 유기농으로 전환하기에는 너무 어려우니까 무농약이라는 게 단계적으로 있는 거고요. 유기농은 최소한 3년 이상의 땅에서 검출된 성분들이 화학비료라든지 농약이 나오면 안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3년이 지난 후에 유기농 인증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유기농 인증의 기준은 농약도 사용할 수 없고 화학비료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매년 갱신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굉장히 엄격한 기준으로 관리가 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외에 뭐 GAP라든지 아니면은 뭐 저탄소 이런 것들은 사실 친환경적인 농법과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그리고 뉴욕에서 요리사로서 일하는 게 정말 힘들다는데 셰프님이 힘드셨던 에피소드를 공유해 주세요. 이렇게 돼 있네요. 사실 뭐 제가 뉴욕이랑 그 다음에 런던 그리고 서울 이 세 곳에서 프로페셔널한 셰프 생활을 했는데요. 이 세 곳 중에서 가장 힘들다는 곳은 저는 사실 런던입니다. 그러면 뉴욕은 어느 정도였냐? 사실 요리사의 어떤 라이프로만 보면은 뉴욕은 꽤 괜찮은 라이프를 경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만 그 외적인 것들, 뭐 타지의 생활이라든지 인종차별적인 것들, 뭐 인종차별도 그렇게 많진 않고요. 그리고 높은 물가 이런 것들이 좀 힘들었지, 사실 요리사 라이프로서는 미국이란 나라가 굉장히 장점이 뭐냐면 그런 시스템들이 되게 잘 돼 있다는 점이 굉장히 장점이에요. 왜냐하면 자본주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사업을 효율화시키는데 방점이 찍혀 있다 보니까 그런 시스템의 효율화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어서 제가 지금도 어떤 요리사로서 시스템을 갖춰 나가는 데 있어서는 미국에서 뉴욕에서 일했던 경험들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힘든 거는 런던이 진짜 힘들었고요. 그때는 이제 거의 뭐 평균적으로 하루에 16시간씩 그리고 주 6일 일할 때도 많았고요. 진짜 피골이 상접할 정도였어요. 왜냐하면 하루에 거의 뭐 한 끼를 먹으면 많이 먹는 정도였으니까요. 그때 되게 되게 힘들었지만 힘듦 속에서 결국에 더 이상 뒷걸음치지 못한다라는 그 위기감이 딱 저를 발전시켜 주더라고요. 일주일에 하루에 16시간씩 6일 정도 일을 하면 거의 100시간 일하는 거잖아요. 남들보다 같은 기간 내에 훨씬 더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물론 지금 다시 돌아가라 그러면 절대 돌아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그 경험들이 오늘날의 저를 만들어줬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셰프님께서 요리사의 길을 걷게 된 계기가 정말 궁금합니다. 처음 요리에 관심을 가지게 된 순간이나 이 일을 평생 하겠다고 결심한 특별한 에피소드가 있으신가요? 아, 네, 물론 있습니다. 네, 저는 사실 좀 늦은 나이에 요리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대학교를 좀 늦게 들어갔었는데요. 군대를 갔다 오고 나서 첫 해에 제가 좀 많은 고민을 했어요. 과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그 공부가 내 인생을 지탱해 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결국에는 제가 내린 결론은 내가 제일 잘하고 제일 하고 싶은 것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컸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떠오른 게 요리였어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제가 인생을 쭉 살아오면서 관심 있고 남이 뜯어 말려도 하고 싶은 게 뭔가를 생각해 봤을 때는 큰 카테고리에서는 예술 분야였는데요. 그 예술 분야에서도 승부를 볼 수 있다고 판단이 됐던 게 요리였습니다. 왜냐하면 요리라는 거는 결국에는 종합 예술인 것 같아요. 뭐 인테리어부터 해서 미술, 그 다음에 뭐 가구, 음악 이런 것들을 모두 관장해야 되는 공간을 또 컨트롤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플레이팅을 할 때 감각적인 요소들, 그 다음에 사람을 통솔하고 이런 것들이 마치 마에스트로, 교향악단의 지휘자처럼 모든 거를 다 관장할 수 있다는 점이 되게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리라는 거를 시작하게 됐고요. 자, 사실 그 당시에 이제 저희 아버지한테 제가 10년짜리 플랜을 들고 가서 저 이런 거 하고 싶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뭔가 처음으로 제가 제 인생의 장기적인 플랜을 그렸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내가 내 인생을 어떻게 설계하고 꾸려나가겠다라고 생각하게 된 게 그때가 처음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도 그때 세웠던 플랜에 제 인생이 그대로 잘 이루어졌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 덕분에 또 아버지께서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어요. 제가 만약에 그냥 하고 싶어서 이게 있어 보여서 라고 생각이 들었다면 아마 절대 서포트를 안 해주셨을 텐데, 그런 아버지의 신뢰감을 느끼게 제가 이렇게 해드렸던 것 같고요. 저 아버지가 사실은 굉장히 미식가셨고, 지금도 뭐 아버지가 남겨놓으신 어떤 차, 중국 차들도 집에 굉장히 많고, 와인을 아버지께 처음 배웠어요. 아버지께서 굉장히 축적된 어떤 미식의 노하우들이 굉장히 많이 갖고 계셨는데, 제가 요리사를 한다고 하니까 그 당신께서 다니셨던 맛집들을 저를 데리고서 다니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기억 덕분에 아버지의 사랑을 성인이 돼서 남자로서 느끼게 됐던 좀 특별한 에피소드가 있는 것 같네요. 영상에서 LA1 고가 식재료들도 보셨는데 셰프님이 생각하시기에 이 식재료만큼은 돈을 더 주고 사더라도 반드시 유기농이나 고퀄리티를 고집해야 된다라고 추천하시는 품목이 있을까요? 사실 저는 모든 식재료를 친환경으로 사면 좋겠지만 사실 가격이 부담스러우시잖아요. 일단 뿌리 채소들은 저는 유기농을 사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결국엔 밭작물, 뿌리 식물은 결국에 땅에서 양분을 먹고 자라잖아요. 그 안에 땅이 건강하지 못하면 땅 안에 좋은 양분들도 있겠지만 결국엔 안 좋은 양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예를 들면 이제 농약의 성분이라든지 화학비료의 성분이라든지 중금속의 성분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엄청나게 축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먹었을 때 사실 건강에 도움이 많이 돼야 되는데 관행이나 안 좋은 땅에서 자라난 농작물들을 섭취를 했을 때는 그게 결국에는 몸에서 계속 축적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뿌리 채소들은 꼭 유기농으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제가 말씀드린 뿌리 채소는 당근, 비트, 무도 있을 수 있고요. 감자, 고구마 이런 것들, 구황작물들 이 모두 포함된 걸 말씀드립니다. 네, 그리고 발리마켓 오프라인 매장이 생긴다면 1호점은 어느 동네에 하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좋은 질문인데요. 저희도 그것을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뭔가 제가 생각하는 그런 컨텐츠들을 중심으로 해서 사람들이 모여들고 커뮤니티를 만드는 거를 생각하고 있다 보니까 서울에서는 조금 벗어난 곳들에 하면 좋지 않을까? 혹은 조금 더 상업지구 말고 그런 사람들이 살고 있는 주거지역이나 그런 것들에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막연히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저희 동네로 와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남겨주세요. 저희가 그 동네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지역 특산물로 만드는 간단한 요리 소개나 아이 키우는 집을 위한 건강한 간식 만들기 콘텐츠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말씀해 주셨네요. 네, 지난해는 뭔가 발리마켓이 활동하는 것들 그리고 농장을 소개하는 데 조금 더 비중을 뒀다면 올해는 제가 하는 요리들, 제가 살고 있는 라이프를 보여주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보여드릴 생각이에요. 아이 키우는 집을 위한 건강한 간식 만들기 콘텐츠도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한 달 남짓 남았습니다. 제 2세가 태어나는데요. 자연스럽게 보여드리게 될 것 같아요. 아이 이유식, 그리고 아이가 먹었을 때 또 건강한 음식들, 이런 것들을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셰프님께서는 바쁘실 때 어떤 메뉴로 간단하게 한 끼 해결하시는지 궁금해요. 이렇게 남겨주셨네요. 당연히 너무너무 바쁘면 저도 배달도 시켜 먹고 그런데요. 패스트푸드도 먹고요. 근데 이제 웬만하면은 스스로 만들어서 먹으려고 하는데 제일 간단하고 영양도 좋고 맛있는 음식은 볶음밥이 있습니다. 갖은 야채들을 잘게 썰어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둘러서 아주 낮은 불에서 오랫동안 볶습니다. 그러면 채소들의 맛들이 훨씬 더 강해지거든요. 거기에 플러스해서 잡곡밥을 넣어가지고 한번 볶고, 또 좋은 계란 사용해서 볶고, 저희가 이제 판매하는 다래식초라든지 그 다음에 양조 간장들 이런 것들 넣어서 간을 해가지고 먹어요. 뭐 제가 이제 외국 다니면서 사온 향신료라든지 소스라든지 이런 것도 이용을 하고요. 기본 외형 틀은 볶음밥이지만 사실은 탄수화물과 이제 식이섬유의 비율을 거의 1대1로 맞춰갖고 저는 그렇게 많이 먹고요. 아내도 굉장히 좋아하고 간단하지만 그래도 되게 영양소 있고 만족스러운 한 끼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코칩스님, 사실 집에서 요리하다 보면 발리마켓에 좋은 재료를 사고도 제 손이 따라가지 못해 아쉬울 때가 많았는데 혹시 요린이도 셰프님처럼 맛을 낼 수 있는 한 끗 차이 마법의 기술 같은 주제를 다뤄주실 수 있을까요? 그리고 셰프님이 가장 애정하시는 발리마켓의 최애 재료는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한 끗 차이 마법의 기술, 그런 게 과연 있을까요? <laughs> 네, 저는 사실은 요리라는 것도 하다 보면 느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제가 알려드리는 기술이나 뭐 어떤 그런 것들이 어려우실 수 있다라고 저도 인정을 합니다. 저는 또 프로페셔널한 셰프로서 또 친환경 식재료를 알리는 사람으로서 해야 될 역할이 있기 때문에 모든 걸 한다기보다는 제가 제일 잘하는 것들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시는 분들이 저와 비슷한 수준의 요리 경험이라든지 먹었던 경험들이 없으신 걸 알기 때문에 최대한 제 수준에서는 여러분들한테 따라하기 쉽게끔 알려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끗 차이의 마법이라기보다는 그냥 꾸준히 그래도 좀 귀찮지만 뭔가 좀 더 try 해보고 만들어보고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나만의 마법의 기술이 나올 것 같고요. 발리마켓의 최애 식재료, 이거는 뭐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라는 거랑 거의 비슷한 질문인 것 같은데요. 딱 하나만 꼽는다 그러면 사실 모든 재료들이 다 좋겠지만 그거를 하나로 이어줄 수 있는 어떤 매개체 역할을 하는 재료 하나 소개해드리면 다래초인 것 같습니다. 이 다래초를 제가 요리에 거의 항상 사용을 하는데요. 이게 그 식초를 넣으면 굉장히 셔지고 맛이 흐트러질 것 같지만 사실 맛을 되게 선명하게 해주고 약간의 산미를 통해서 음식을 훨씬 더 엣지 있게 만들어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판매하는 식초 자체가 7년간 숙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냥 천연 조미료예요. 그래서 감칠맛 이런 것들이 너무 풍부해서 사실은 저는 거의 모든 요리에 지금 산미를 주거나 그런 어떤 음식에 한 포인트를 줄 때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배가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안 될 때 물에 아주 소량을 태워서 먹기도 하고요.
그래서 두 분의 질문 되게 간단한데 힐링 푸드가 뭔지 또 러브 스토리가 궁금하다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요. 힐링 푸드는 저는 치킨입니다. 되게 의외죠. 네, 사실 저는 꼭 건강한 것만 먹어야 된다 이거에 강박을 갖고 있다기보다는 두루두루 먹되 우리가 좀 더 좋은 것들을 채워나가자, 될 수 있으면 이런 걸로 채워나가자 하는 주의고요. 워낙 제가 치킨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외국 생활 할 때도 치킨을 먹으면 힐링됐던 측면이 있어요. 지금도 뭔가 스트레스가 받고 좀 맛있는 게 땡길 때는 치킨을 좋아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치킨은 교촌치킨입니다. 네, 그리고 저와 이제 아내의 러브스토리 궁금하다고 하셨는데요. 이거는 아내 허락을 아직 받지 못했어요. 아내의 허락을 받으려면 아마 구독자가 그래도 한 10,000명은 돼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다 풀어드리면 아쉬울 테니까요. 한 10,000명 정도가 달성이 되면 그때 제대로 한번 썰 풀어드리겠습니다. 질문을 다 이제 대답을 해드렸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그래도 저희한테 궁금한 점들을 많이 남겨주셨어요. 너무너무 좋은 질문들이 많았고 또 이런 관심들이 있기 때문에 발리마켓 TV가 앞으로도 계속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Q&A 시간은 모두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아마도 설 선물 세트 편이 나갈 거예요. 여러분들 그 설 때 설 선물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실 텐데 발리마켓에서 준비한 설 선물을 한번 제가 훑어드리는 그런 시간이 될 테니까요. 꼭 기대해 주시고요. Q&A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자분들 덕분에 저희 발리마켓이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노 셰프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셰프의 organic grocery 발리마켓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를 타고 가시면 제주 목조우, 제철 채소 과일, 동물복지 유정란 등 다양한 친환경 식재료를 엄선하여 농장 직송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매달 전월 실적에 따라 고객 혜택을 지급하고 제철 식재료의 사전 예약 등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려요. 자, 이제 그 밑에 자막으로 제가 5분들 추첨한 거 지금 알려드릴 테니까요. 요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제프의 organic 그로서리 발리마켓과 함께 즐겁고 건강한 미식 생활 하세요. 친환경 농산물은 발리마켓, 농장 직송도 발리마켓, 구매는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에서.